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원 처음 와봐가지고.
원래 그 온양 쪽에 계시나 그랬나?
원래 부천이요. 네.
부천이요. 부천에도 매매단지는 엄- 엄청 많잖아요.
네, 근데 아는 형이 이제 부산에서 딜러를 하는데 부천 부천은 그냥 보지도, 보지도 말라 그래서 네가 아무리 좋은 걸 보고 가도 아마 그 차를 못 사올 거라 그래가지고 그러면 어디 가는 게 좋아요?
예, 예. 걸으라고? <laughs> 예. 네. 음.
했더니 수원 쪽에 가는 게 좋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유튜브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음. 네.
형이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다 그래서 가보라 그래가지고
음. 김포 갔는데 차를 그냥 보라고.
그냥 이렇게 키 주시고 여기 문 열어주시고 엔진 시동 걸어주시더니 네, 그냥 한번 보세요 이래가지고
음. 네. 음. 디- 딜러가 나와서. 저희 뭐 시동, 시동 거는 거 몰라서 온 거 아니잖아요.
<laughs> 아, 시운전은 요새 거의 딜러들이 안 해줄 거예요 이래가지고 모르겠어요.
그죠? 네. 왜, 왜 그런 소리 하죠?
하얀 거짓말이, 우리 보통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그러면 운전 여- 면허 따고 그 이후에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네. 네, 면허 따고 지금 딱 한 십 일 됐거든요.
음. 십, 십 일?
네.
<laughs> 제가 이따가 시운전 할 때 제가 일단 먼저 해드리고 고객님 옆에서 천천히 해야 되는데 어, 좀 조심하면서 제가 옆에서 알려드릴게요.
면... 네. 예, 예, 예. 네.
좀.
예.
가장 먼저 딜러 사원증이랑 이거, 이거 같이 자기 아이디인지 제 이름인지 박 부장이잖아요.
아, 네.
예, 제 이름 나와 있고요.
네. 아, 네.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어디 이제 소속사 소속돼 있는지까지 다 나와요. 코로소리 놓고 당연히 사고는 없으셔니까 무사고 찍고요.
예.
여기도 찍고 검색 눌러볼게요. 고객님 여기서 보실 게 요 환경 설정
이게 다 보여, 다 보여주시네요.
비밀번호 치고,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두 가지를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네.
실질적으로 카색을 제가 올려놓고 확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네. 네.
지금은 안 변했죠, 금액이. 요거는 무조건 검색을 누르고 하시면 돼요, 고객님. 보세요. 딜러들이 또 좀 얕게 여기다 찍고 보시는 딜러가 있어요. 여기 영원 보이시죠? 그냥 모르는 상황에서 고객님 여기 영원 보이시죠?
네.
네, 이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아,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면 여기 십오 퍼센트 찍히면 모를 거 아니에요. 누가 물어봐요, 이거를.
네.
뭐 찍혔는지.
네.
확인 눌러볼게요. 지금 안 변했죠, 고객님. 검색 눌러볼게요. 변하죠?
아,
십오 퍼센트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차가 노란색이에요, 다크그레이가.
아, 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색상이 괜찮으시죠?
색상은 뭐, 아, 네.
보시면은 지금 여기 위로 올라와 있죠. 그러니까 단차가 이거 여기도 살짝 떨리죠.
네.
그래서 단차가 살짝 있다 보시면 돼요.
아, 네.
마모선이 있는데 거의 다 맞물려서 요거는 타이어를 조만간 교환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음,
아, 요거는 엔진오일이 좀 그래도 좀 더러워요.
아,
예, 슬러지는 약간 있는 편이에요.
아,
그냥 이제 검정색은 좀 느낌이 이제 세단 느낌이 많이 나시죠?
네.
이거 십삼 년식이고요.
네.
앞 타이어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았어요.
네. 네.
뒷 타이어도 한 많이 남았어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았고요.
네. 아, 아, 까지네.
까지죠?
네.
여기 교환이 있는 겁니다.
아, 이게 그 문짝 교환.
예, 문짝 교환이랑 라디에이터 서포트.
아,
그리고 깨끗하고요.
네.
여기도 깨끗하고 깨끗하죠.
네. 네.
아까보다 훨씬 더 깨끗합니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은 풀려 있어요 지금. 네, 이쪽이 이쪽이거든요.
음.
이쪽 푸는, 푸는 거거든요.
네.
불사드 쪽이나 이런 부분은 판금한 흔적은 없어요.
네.
네, 없고요. 풀린 것도 없고요.
네.
브레이크 오일은 고객님 깨끗하고요.
음 네.
확인 한번 해주세요.
음 네.
엔진 오일 아까는 슬러지가 껴있었는데 이건 깨끗하죠.
네.
액체로 돼 있죠.
아.
예, 안에도 보시면 아까보다 훨씬 깨끗해요.
네. 아 그 차이가.
깨끗하죠. 예. 하이패스 여기 꼭
아.
여기 여기 카드기인가 봐요. 음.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천장은 보면은 이것도 비흡연 차예요.
네.
그렇죠? 깨끗하죠.
예.
요 시트도 뒤에도 깨끗한 편이고요. 에어컨은 바로 잘 나오죠.
네.
바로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는 이 정도 보시면 돼요.
음.
괜찮습니다.
네.
또 괜찮습니다. 대신 지금 시운전 중인데 지금 잠깐 나왔어요.
네.
아까 좀 달려봤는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시운전 중에.
아, 차가 너무 잘 나가서 진짜 쭉 그냥 밟는 대로 쭉쭉 나가고 안에도 너무 깨끗하고 그래서.
네. 아, 그러셨어요?
네.
보시면 여기가 지금 오일 팬 쪽이에요. 오일 팬이고 여기가 미션인데요. 미션 쪽에서 지금 위로 보시면은 지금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이거 에어컨 물입니다. 이쪽 블럭 쪽 보시면 이쪽에서 지금 새는 부분 없죠.
예.
살짝 살짝 묻어있는 거 살짝 그런 부분 있고, 예, 오일 팬도 아직 새질 않으니까 교환을 안 하셔도 되고요. 오늘 총 두 대의 차량을 보셨는데 두 대 다 너무 좋았죠.
예.
차가 두 대 다 어떠, 어땠나요?
예, 두 대 다 막 두 대 다 뭐 상태도 너무 좋고 일단 제가 차에 대해서 좀 잘 모르는데 일단 부장님께서 너무 꼼꼼히 진짜 제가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유튜브보다도 더 많이 잘 보여주셔서 예, 너무 만족하면서 봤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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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이제 옵션보다는 연식 높여서 지디아이 이제 포르테로 이제 결정해 주셨는데 잠깐 타고 왔어요.
네. 네. 네.
잠깐 타고 왔는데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차량 성능은?
뭐 나가는 것도 잘 나가고 브레이크도 잘 듣고 어 진짜 제가 생각했던 가격과 그런 것보다는 너무 좋은 차 가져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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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에, 영상 되게 많이 보시고 꼼꼼, 되게 꼼꼼하신 성격이라서 여러 대 비, 비교를 해보셨잖아요.
네. 네. 네.
결국 저희를 선택해 주셨는데 또 김포도 한번 다른 딜러 만나러 갔다 오고 좀 차이점이 있다면 대략적으로 간단하게만 좀 설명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이제 김포에서는 뭐 그냥 차량 이제 시동만 걸어주고 그냥 어, 한번 보세요 그래서 뭐 제가 이거는 뭐 좀 괜찮은 차예요 이렇게 물었더니 아 그럼 뭐 차는 다 괜찮죠, 뭐 저희가 안 좋은 차 팔 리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아 제가 봤던 영상과 너무 다른 거예요.
음. 네. 음. 네.
이제 여기 맨투맨 갔을 때는 너무 잘 설명해 주시고 이랬는데 아 이게 모든 딜러가 그런 게 아니구나 그런 걸 좀 많이 느껴서.
네. 네. 네.
네.
여기 와서는 진짜 너무 잘 설명해 주시고 또 이런 제가 사실 그냥 말씀 안 해주셔도 되는 부분까지 다 설명해 주시다 보니까 아 진짜 다시 한번 좀 믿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 어, 다음번에도 혹시 맨투맨 방문 계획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뭐 주변 친구가 사는 있거나 제 가족이 사도 여기는 네, 제가 믿고 아, 데리고 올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인터뷰 여기까지 마치고요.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차량 등록번호 적어드린 거고 팔만 킬로미터 뛴 십삼 년식 각자예요.
네. 네. 네.
십이 년 구월 최초 등록일이고 포르테 지디아이 차량 구매하시는 거고 매매금은 오백오십만 원.
네. 네. 네.
차량 내외관 확인하셨고 성능 고지 다 드리고 시운전, 리포트, 사고 이력도 고지 다 드리고 출고한다는 거고요.
네. 네.
소모품 에이에스 불가, 단순 변심으로 인한 교환비 환불가 적어드린 거예요.
네.
확인해서 오늘 날짜 성함 사인해 주시면 돼요.